네, 박수 칠 손도 없고 카메라 잡을 손도 없어요. 지금 티켓 봐야 돼요. 티켓 번호 잘 확인하셨다가 좌석 번호를 저희가 불러드리면 아까 세 분 있잖아요. 네, 아까 세 분하고 지금 불러드리는 네 명 당첨되신 네 분은 앞으로 올라와 주셔야 사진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분께 저희가 추첨 기회를 한 분씩 한 장씩 뽑아주시면 됩니다. 좌석 번호 있죠? 자, 좌석 번호를 알려 마이크를 드릴.
여러분 이거 표값 되게 싸네요.
이게 기부가 된대요.
1,000원이에요, 1,000원. 어?
기부.
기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맞죠?
역시 KT가 달라요.
네. 그렇죠.
KT에서 이런 좋은 공연 만들어 주셔가지고 지금 여러분 1,000원에 티라미수 받고 막 노래 뭐 8곡 듣고 사진 찍고 이거 완전 꿀이구만. 좋습니다. KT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 말이 하고 싶었어요.
그럼 저희 얼마 받아요? 1,000원? 좋은데 쓰겠습니다. 이거 지금 말할까요? 재흥 씨부터 한번.
1층. 네, 써 있어요. 써 있습니다. 1층 A열. 이쪽인가요? 아, 그렇구나. 1층 A열 18번. 18번. 네. 누구예요, 누구? 손 들어주세요, 손. <laughs> 저는 무릎 꿇으라고 안 했어요.
이거 다 1층 아니에요? 1층? 다 1층, 네. B열이에요, 이번에. B가 어디예요? 여기. 아니, 두 번째 줄. 24번.
아, 어, 앞에서 그렇게 하시면은 다음 분 리액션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이게 근데 저는 열 이런 게 안 써있는데 You can start가 뭐예요? 아, 여기가 You can start구나. You can start 29번. 아! 해야지!
네, 이렇게 해서 세 분이 됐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지금 한 번도 안 나온 열이에요, 일단. 네. 자, 여러분. G열. G열. 10번! 10번, 10번. 10, 10, 10, 10, 10, 10. 없어? 이게 뭐야? 응? 어디요?
유령 같아요.
아직 나오시는 거예요? 아, 관계자분인 줄 알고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깜짝 놀랐네.
지금 이분들이 마카롱 선물 세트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사진 촬영하고 싶어서 지금 이분은 무릎 꿇으셨고 지금 막 난리 났거든요. 사진 한번 찍어주시죠.
사진 해야죠, 사진 해야죠.
앞에서 포즈를 좀 네 분 앞에 어떻게 편하신 자리로 빨리빨리 자리를 해주시죠.
어떻게 찍으면 돼요, 저희?
어떡해. 다리 힘이 풀렸어요. 그게 아니군요. 네, 똑바로 서주시고. 네, 자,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자, 앞에 사진 작가분께서 찍어주실 겁니다. 하나, 둘, 셋. 부럽죠, 여러분? 네, 한 번만 더 찍어주셔야 되는데, 아까 당첨되신 세 분 있죠? 마카롱, 메케롱, 뭐였죠? <laughs> 나오세요. 세 분 나오세요. 네, 네 분은 이제 들어가시고요. 네 분 빨리 들어가세요. <laughs> 네, 선물 세트는 저희가 밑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은 선물 세트 받아가시고요. 세 분 아까 막 화를 내고 그래요. 네, 세 분 아까 질문 올려주셨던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인데요. 사진 촬영 한번 해주세요. 네, 여러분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되게 민망한 거 있죠. 눈이 지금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끝까지 수고해주신 딕펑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